이십구 세인 캐이든 콜먼 씨는 지난 이천십삼 년 자신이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고서는 깜짝 놀랐습니다. 콜먼 씨는 남자로 성전환 수술을 받기 십 년 전에 성전환 치료를 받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그는 양쪽 유방 절제 수술을 받을 준비를 하기 위해 수술에 앞서 육 주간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투여를 중단했습니다. 이후 콜먼 씨는 몸무게가 불기 시작했으며 등 부위에 통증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. 임신 테스트기가 양성 반응을 보였고 그는 임신 이십일 주에 접어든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콜먼 씨는 사실 사 일간 산통을 느낀 뒤 제왕절개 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. 그와 그의 남자친구인 엘리자 씨는 지난 이천십삼 년 이미 결혼했으나 엘리자 씨의 가족들에게 콜먼 씨가 트렌스젠더이며 임신을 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설명하는데 여전히 애를 먹고 있다고 합니다. 또한 콜먼 씨는 출산 후 약 일 년간 산후 우울증으로 고생했다고 합니다. 현재 이들은 아잘레이아라는 이름의 이십이 개월짜리 딸아이와 함께 행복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. 이들은 딸이 다섯 살이 되면 그녀의 흔치 않은 출생에 대해 말을 해줄 계획이라고 합니다.